이번 시간에 진행하게 될 내용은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은 기본적으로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내 PC에 있는 영상을 다이렉트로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용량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200메가, 이벤트를 통해서 100메가를 더 얻어서 300메가를 활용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컨텐츠들을 업로드할 수 없을 만큼 용량을 많이 차지하게 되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홈페이지를 무료로 활용함으로써 동영상 강의를 홈페이지 내에 파트별로 지금 올려놓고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동영상 두 개의 파트만 올려놓는다 하더라도 이미 용량이 꽉 차서 더 이상 홈페이지에 컨텐츠를 제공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저 같은 경우도 유튜브나 비메오를 통해서 링크를 이용해서 홈페이지에서 바로 플레이하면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동영상을 활용하시려면 물론 유튜브와 비메오 이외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긴 하지만 크게 의미는 없고요. 재생시간도 굉장히 짧습니다. 최대 15초까지밖에는 안 되는데, 그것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처럼 방문자들에게 동영상 서비스를 제공해 주고 싶다고 한다면 물론 메인 인트로 페이지에 동영상을 삽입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별도의 저처럼 동영상 강의 전용 페이지를 만들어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저처럼 강의 전용 페이지를 만든다 그러면 페이지를 뭐 추가해서 새로 만들 수도 있고요. 기존에 있는 페이지의 페이지명을 변경한 다음 이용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페이지명을 변경을 했고요. 페이지명을 변경을 하고 나면 한번 이렇게 페이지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게 빈 페이지예요. 빈 페이지에서 일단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오늘 하게 될 비디오, 지난 시간까지 했던 이미지를 제외하고 비디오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템플릿들이 여러가지 템플릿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동영상을 활용한 템플릿이기 때문에 다른 도구 메뉴들처럼 이렇게 아주 다양한 서비스의 템플릿들이 제공이 되지는 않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홈페이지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평균적인 템플릿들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밑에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요, 페이지 전체에 꽉 차는 동영상입니다. 물론 유튜브, 지금 현재는 이제 유튜브 영상 기본 홍보 영상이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것이고요. 이 영상은 본인의 영상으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바로 변경을 하시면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좌측에 동영상이 삽입이 되고 홈페이지에서 PC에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좌측에 동영상이 삽입이 되고 우측에 텍스트가 들어가고, 위에 거는 반대가 되겠죠. 좌측에 텍스트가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동영상이 플레이 될 수 있게끔 재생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텍스트라든가 기타 컨텐츠 박스가 없고요. 동영상만 페이지의 정 가운데, 이 블럭 박스의 정 가운데 동영상만 삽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페이지 전체에 동영상이 삽입이 되는데, 이 아래 거하고 맨 아래에 있는 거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동영상 아래에 캡션을 달 수가 있어요. 텍스트 추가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는 텍스트 캡션을 달 수 있는 텍스트 박스가 없고요. 동영상만 플레이되고 페이지 전체에서, 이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캡션을 달아서 간략하게 설명을 넣을 수 있게끔 그런 텍스트 박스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 이 위쪽으로는 유튜브나 다른 동영상 서비스 채널에서 제공되는 URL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파일을 업로드하고요. 동영상 파일을 업로드하고 그 파일의 주소를 가져오게 되면 플레이 버튼이 없이 다이렉트로 무한 반복 재생이 됩니다. 대신 최대 길이가 15초밖에는 안 돼요. 무한 반복 재생이 되는데 15초밖에는 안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대신 동영상 위에 이 텍스트 박스가 있어서 텍스트를 삽입을 할 수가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텍스트 박스가 있고요. 텍스트를 삽입을 할 수가 있는 그 템플릿인데 조금 다르죠. 네. 유형이 조금 다른 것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5초 동안 할 수 있지만 여기에는 링크 버튼을 삽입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페이지에 꽉 찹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페이지에 꽉 차고요. 링크 버튼, 다른 텍스트와 동일하게 입력을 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링크 버튼을 활성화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하나, 둘, 셋, 네 개에 대해서는 나중에 추후에 별도로 이것만 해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특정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업로드해서 다시 가져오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별도로 나중에 추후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이 중에서 페이지에 너무 꽉 차게 되면, 페이지 전체에 동영상으로 꽉 차게 되면 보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텍스트를 같이 삽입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물론 텍스트 없이 가운데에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는 이게 없고 이 중간에 지금 보고 계시는 사이즈 정도로 동영상만 삽입이 되는 것이고요. 자, 텍스트는 여기에서 뭐 타이틀만 입력을 해도 되고요. 간략하게 뭐 설명을 넣어도 되고 텍스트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텍스트 변경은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이미 이제 다 습득을 하셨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동영상은 기본적으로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해보면 좌우 여백을 사용할 건지 뭐 이것도 버튼이 있으니까 활용을 하시면 되고, 상하 여백이 지금 각각 20픽셀씩 주어져 있습니다. 이 상하 여백은 많이 주어진 것은 아니고요. 지금 이 동영상 사이즈와 컨텐츠 이 블럭 박스의 형태를 봤을 때 추가적으로 아래나 위에 어떤 블럭이 추가되느냐에 따라서 보기 좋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배경의 색상도 마찬가지고요. 이 배경의 색상도 이 블럭, 현재 이 동영상 컨텐츠가 들어있는 이 블럭 박스의 배경 색상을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미지로 활용해도 되고요. 지금 투명이라고 돼 있는데 이것은 지금 현재 이 홈페이지의 배경 색상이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보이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홈페이지의 배경 색상이 검정색이다 그러면 투명으로 되어 있으면 전체가 검정색 바탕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동영상 아주 쉽고 간단한데 기존에 삽입되어 있는 이 동영상 주소를 삭제를 하시고, 예를 들어서 본인이 유튜브에 동영상 업로드되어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이곳에서 재생시키고 싶은 동영상 하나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동영상 URL 복사를 하신 다음에 다시 넘어오셔서 기존에 있던 것을 다 삭제를 해주시고 컨트롤 V 또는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를 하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바로 변환이 됩니다. 변경이 되고요. 화면이 변경이 되고 지금 이 편집 화면에서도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사이트 게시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고 나면 나중에 방문자들이 방문했을 때 플레이 버튼을 통해서 바로 재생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동영상, 저처럼 동영상 강의를 계속해서 업로드 한다 그러면 여기에 또 블럭 추가를 눌러서 해주셔도 되고요. 설정 버튼에서 만약에 모든 내용이라든가 이런 그 동영상도 그렇고 내용이 계속해서 변경이 된다 그러면 뭐 블럭 추가를 해주셔도 되지만, 기본적인 툴은 그대로 가되 영상만 변경이 된다 그랬을 때는 좀 더 쉽게 여기서 블럭 복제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동일한 컨텐츠 내용의 블럭이 추가되고요. 아래랑 위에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변경이 되고요. 안에 내용 바꿀 게 많지 않다 그러면 일부만 조금 변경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또 다른 영상이 되겠죠. 이 영상이 아닌 다른 영상을 추가적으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URL 주소만 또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변경하고 저장. 그리고 나와보시면 영상이 두 개가 서로 다른 영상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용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여기는 뭐 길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게 작성을 해도 되고요. 다 지우시고 간략하게 이 영상의 내용이 소규모 맥주 마이크로 브루어리라고 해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하우스 맥주, 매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팔고 있는 그런 맥주 실무교육, 실무자 교육, 국내 최초로 제가 강의를 했었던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에 관련된 걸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뭐 저품질 관련해서 동영상으로 올라와 있는 올려놓은 영상이고요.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처럼 강사가 아니라 일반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나 홍보용 영상을 올리고 싶다. 근데 생뚱맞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별도의 페이지를 만들어서 홍보 영상이 한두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한다. 그러면 큼지막하게 홈페이지 하나에, 페이지 하나에 꽉 차게끔 해도 되지만 너무 보기가 좋지 않죠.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인트로로 적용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메인 인트로 화면이 되겠죠. 인트로 화면을 뭐 이미지라든가 갤러리 아니면 쇼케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셔도 되고요. 혹은 인트로 대신에 비디오를 활용하셔도 되겠죠. 대신 비디오와 이 비디오 영상 이 템플릿에는 이미지를 별도로 삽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삽입을 할 수는 없고요. 대신 텍스트로 대체를 해야 되겠죠. 텍스트로 이렇게 대체를 해주셔야 되고요. 아니면 인트로의 메인 이미지는 이미지대로 활용을 하시고 그 아래 부분에 간략하게 설명을 넣고 이 동영상을 활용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다 해보시는 게 가장, 직접 다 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일단 먼저 보여드린다면 여기에 비디오 템플릿을 하나 더 선택을 할 텐데 큰 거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큰 거를 하나 선택해서 놓게 되면 굉장히 큰 페이지에 꽉 차는 화면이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특별한 경우에 페이지를 제작을 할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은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런 거를 활용하신다 그러면 영상 화질이 좀 많이 좋은 거를 활용을 하셔야 플레이 될 때 방문자들이 좀 깨끗한 화질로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지 않았던 것 중에서 이 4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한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페이지에 꽉 찹니다. 이렇게 페이지에 꽉 차게 되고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플레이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이렇게 플레이가 되면서 무한 반복 재생되고 대신 15초간 재생이 됩니다. 15초간 무한 반복 재생이 되고요. 링크, 그러니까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고 링크 버튼이 있는데 이 링크 버튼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요거 같은 경우로 설명드린다면 뒤에 백사이드는 다른 사이트에서 15초짜리 영상을 제작해서 이 설정 버튼을 통해서 유튜브에서 URL 복사해서 가져오듯이 동일한 방식으로 가져오는 건데 대신 15초까지만 무한 반복 재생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텍스트로 보이지만 PNG 파일 형식의 파일로 제작된 이미지가 여기 지금 삽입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이미지 대신 다른 이미지를 넣어도 되겠죠.
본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로고, 전체 최대 크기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사이즈 안에서 보여지게 되는 거고요. 자, 링크 버튼도 마찬가지로 자, 외부 사이트로 하거나 아니면 내부 페이지로 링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캡션이라고 해서 이제 간략한 그냥 설명이라든가 내용을 간략하게, 길게 넣는 건 좋지 않겠죠. 간략하게 넣고, 자, 여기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미지예요. 자, 그것을 클릭하게 되면 다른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게끔 클릭해서 텍스트를 변경을 해주고, 이 박스 형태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텍스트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내용과 색상, 굵기, 기울기를 주고 링크 버튼을 통해서 클릭하게 되면 이 위에 이미지와 뭐 동일한 곳으로 가도 되고요. 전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 메뉴 버튼 또한 동일하고요. 동영상 들어가고 대신 여기에 이미지가 두 개가 두 곳이에요. 이미지 넣는 곳이 따로따로 두 곳인데, 자, 이 이미지는 여기 보이는 그 로고가 들어갔던 로고로 활용하면 참 좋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이미지는 이 동영상, 현재 플레이되고 있는 동영상이 정지됐을 때, 정지 화면에서 보여지는, 자, 모바일 기기에서는 배경 영상 재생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정지 이미지로 대체됩니다 라고 나오죠. 모바일에서 제가 실제로 접속해 보면요, 이 동영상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보여지게 될 정지 이미지, 실질적으로 이게 15초 동안 무한 반복 재생되는데 동영상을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크게 의미는 없죠. 네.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데 많이 활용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영상 삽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해봤는데 별도로, 지금 시간이 아닌 별도로 다른 모든 과정이 다 끝나고 별도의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영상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남은 파트가 도구 메뉴 중에서 쭉 내려와서 비디오까지 했고요. 자, 이제 이 선, 여러 종류의 선이 있는데 구분선이 되겠죠. 예, 어떤 특정 구분선, 블럭과 블럭 사이에 구분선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문의 메일 있고요. 이런 것들은 뭐 굳이 크게 설명은 안 드려도 되는데 중간에 설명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두 가지를 같이 겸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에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진행을 하고요. 한 번, 두 번, 두 번 남았고요. 이 밑에는 추가, 이 밑에 있는 이 하트는요, 새롭게 추가된 것이 여기 있다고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추가된